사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어, 사십팔 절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어, 역사에 보면은 기독교가 그 세상으로부터 당하는 핍박은 기독교가 본래 가진 숭고한 그 정신에 비해서 지나치게 가혹하고 잔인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파송된 무리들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마치 강도를 때려 잡으려는 듯이 예수님을 어, 찾았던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을 그렇게 가혹하게 고문했던 그런 이방 군대처럼 어, 지금도 세상은 그렇게 기독교인들을 모질게 대하고 있습니다. 권력과 그리고 무기, 학살 이런 것들로 기독교인들을 역사 속에서 대우해 왔죠. 그러나 주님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들은 무엇이었습니까? 어, 주님의 마음속에는 그들을 대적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어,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죄의 짐을 대신 지시고 그들을 생명으로 이끌어가길 원하셨던 것이죠. 그것이 기독교 본질에 그 있는 그런 주님의 마음이고 어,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죄와 사망과 절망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소망의 빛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그 마음, 그리고 결국 그렇게 하셨죠. 결국 그 생명에 관한 이야기이고 어, 그 길을 따르기 위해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하는 것은 한 인생에게 모질고 그런 가혹한 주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이 생명의 길이고 주님과 더불어 사는 길이고 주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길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듣는 귀가 무지하고 어두워서 어, 그런 이야기를 해도 듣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을 완전히 몰아내기도 하고 심하면 박해를 하고 사자 밥으로 던지고 그런 일들이 일어났죠. 어, 오늘날도 한 가정 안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가족의 구성원들 가운데 예수 믿고 예수 믿으라는 그 말을 못 알아들어가지고 그것이 마치 자신의 그런 인생을 어, 송두리째 그런 잘못된 그런 어, 광신의 길에 빠지게 만드는 것인 줄 알고 얼마나 많은 어, 핍박을 믿는 가족을 향해서 자행해 옵니까? 어, 예수님을 향해서 검과 몽치를 가지고 강도를 때려잡듯이 행동한 어, 이들의 모습, 이들의 모습이 또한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을 알, 알아야 합니다. 어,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그 속마음에 담긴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강권하실 때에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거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에 어, 또는 주님의 명령을 받아서 그렇게 주님의 그런 대리자로서 어, 옳은 길로 인도하려고 하는 주의 종들에 대해서 어, 얼마나 마음속으로 검과 몽치를 가지고 달려들 때가 자주 있습니까? 그런 이유는 무엇입니까? 살리고자 하는 주님의 의도를 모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인 것입니다. 검과 몽치를 내려놓고 그 영적인 무지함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 아침에 소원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두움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더디 깨닫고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해 오시는 주님의 섭리를 이해하지 못해서 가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신의 소리를 쏟아낼 때에 주님 용서해 주시고 어, 이들이나 저희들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눈을 열어주십시오. 어, 그렇게 요구할 수 있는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주님은 두 가지 종류의 배신을 당면하셨습니다. 한 가지는 어, 완전한 악함에 예수님을 이제 팔아넘기는 그런 악함에 기인한 배신에 주님은 직면하셔야 했고, 또 하나는 제자들의 배신.
인간의 연약함에서 기인한 배신. 근데 연약함도 사실은 그 본질은 악함이 있는 거예요. 악함이 있는 거지만 가룟 유다의 배신과 그 제자들의 배신 방향성이 다를 뿐이죠. 어, 유다는 완전히 예수님을 거부하고 팔아넘긴 그런 배신이었지만 제자들의 배신은 주님을 따르고 싶긴 하지만 따를 만한 용단이 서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먼저 주님은 가룟 유다의 그 완전한 그 악함에서 기인된 배신에 직면하셔야 했습니다. 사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이라고 말씀합니다. 어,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기로 마음먹고 그렇게 예수님을 잡는 자들을 끌고 왔지만 참 대범한 인물로 나타납니다. 끝까지 침착하게 배신의 행위를 완수해 갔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 사실을 알고 있으셨어요. 그런데 주님은 끝까지 인내하셨습니다. 어, 그에게 분노하시기보다 끝까지 인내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직접 가룟 유다를 모질게 정죄하지 않으셔도 가룟 유다가 지금 선택하고 가고 있는 이 길 자체가 정죄받은 길이기 때문에 더 이상 정죄하고 말고 할 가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대로 가면 그냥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주님께서 침착하게 인내하시고 기다리셨던 이유는 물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함인 것도 있지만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셔서 마지막까지 돌이키길 원하셨기 때문에 어, 그에게 기회를 주시고자 주님은 끝까지 인내하시고 그가 와서 그 여느 때처럼 입을 맞추고 친근하게 다가와도 주님은 뿌리치지 아니하시고 그를 인내하시고 참으셨던 것입니다. 어, 사람이 악의적으로 주님을 배신하고 신앙을 부인하고 주님의 근심이 되어도 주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당신의 행위가 옳아서가 아니라 당신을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이 길이 인내하시고 참고 기다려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결코 아무 일도 없는 것이 아니에요. 죄를 범하는 영혼, 신앙이라는 이름을 가지고서도 주님의 이름에 배신하는 행위를 하고 있는 그 영혼들에 대해서 이미 정죄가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누가 정죄하고 말고도 없어요. 그 자체가, 그가 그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체가 이미 심판이 드리워져 있는 것이지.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은 끝까지 미련한 행동을 하고 미련한 생각을 한다고요. 아, 한두 번 죄를 짓고 주님을 부인하고 이런 행동을 해도 아, 여전히 내가 건재하구나, 괜찮구나. 거기서 발걸음을 멈춰야 되는데 멈추지를 않고 결국 한두 번 해오던 범죄 행위를 습관으로 만들어버리고 이제는 아예 거기에 젖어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어, 그에게는 이미 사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 것이죠. 우리 신앙의 경주는 결코 하나님을 속일 수 없고 하나님은 인간 그 누구에게도 만홀히 여김을 받으시지 않으신다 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게 지금 아무 신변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시지 않는구나, 이렇게 살아도 괜찮구나, 그것이 아니라 이미 심판의 그림자 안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멸망하나 며칠 뒤에 멸망하나 멸망하는 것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은혜의 빛을 드리워 주실 때에 깨닫는 자가 있다면 빨리 돌이키고 그 죄를 끊어버리는 것이 영원히 사는 길임을 깨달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또한 제자들의 연약함에서 나온 그 배신에 직면하셨습니다. 오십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제 그 대제사장에게서 파송된 무리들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오니까 덜컥 겁이 났죠. 그래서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때만 해도 여전히 아직 그 신앙이 여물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런 상황 가운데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고 예수님을 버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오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등을 돌리면 영적 자유가 올까? 결코 영적 자유가 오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을 버리는 순간 인생의 방황은 시작되는 것이죠. 정처 없이 목적 없이 예수님을 구심점으로 살아가는 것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 주님의 백성들에게는 삶의 목적과 이유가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인생이 공허해져 버리죠. 그러니까 이후에 제자들은 또 다시 옛날처럼 허탄한 마음을 가지고 물고기나 잡으러 가자, 물고기나 잡으러 가자. 인생의 방향성이 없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목적이 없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일, 세상 사람들과 같이 하루 음식을 위해서 하루 돈벌이하고 살아가는 인생, 이것이 좋은 것 같지만 결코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영적인 방황이요, 삶의 소진이 되는 일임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오십이 절을 보십시오. 오십일 절 오십이 절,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혼니부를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배 혼니부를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특이한 기사죠. 마가복음에만 나타나는 기사입니다. 마가복음이 다른 <clears throat> 이제 마태, 마가, 누가 이것을 공관복음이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같은 관점으로 기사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중첩되는 기사들을 골자로 해서 이제 각자가 이제 신학을 형성하면서 각자에게 맞는 내용들이 조금 더 추가되고 삭제되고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래서 거의 모든 신학자가 동의하기에 마태, 마가, 누가 중에 가장 먼저 쓰인 책이 바로 마가복음이라고 그렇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에는 마태와 누가에는 나타나지 않는 너무나도 디테일하고 섬세한 이런 대목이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혼니부를 두르고 있다. 그냥 벗은 몸에 있다가 무언가를 두르고 있다가 도망간 청년에 대한 이야기라면 제삼자가 아, 이것을 기록했구나라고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텐데, 모든, 거의 모든 신학자가 이 마가복음은 말 그대로 마가가 기록했구나라는 것을 어, 인정하게 되고, 그리고 이 청년을 누구라고 해석하냐면 당연히 마가 그 자신이라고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타당한 이유가 구체적으로 배 혼니부를 두르고 있었던 청년이 있었고 그가 그것을 버리고 도망간 이력이 있다라는 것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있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아침에 캐시미어를 입고 있는데 보통 제삼자가 볼 때는 그 사람이 그냥 세타가 입고 있었지, 세타를 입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그 사람이 직접적으로 캐시미어를 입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어, 어, 증언해 줄 사람, 정확히 소재와 상표까지 증언해 줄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가복음의 그 저자는 마가이지만 특별히 이 한 청년, 벗은 몸으로 예수님을 버리고 홀딱 벗은 몸으로 도망간 이 청년이 마가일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마가는 예수님을 버리고 자신이 예수님을 버렸을 때 경험한 것이 영적 자유가 아니라 수치심뿐이었음을 기억하면서 이 대목을 썼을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내용은 그냥 어떤 한 사건이 이렇게 이렇게 일어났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어떤 영적인 항상 교훈을 함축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 세대에 영적 교훈을 주시고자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그것을 증거하게 하신 것이라고요. 성경의 저자를 통해서. 마가는 당장 살기 위해서 배 혼니불까지 버리고 줄행랑을 쳤지만 그 모습이 그 자체가 바로 수치스러운 일이었음을, 그의 십 년 가운데 예수님을 버리고 끝없는 수치심에 그는 자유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 결국 예수님을 부끄러워하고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그것이 정말 믿는 자라면 수치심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수치심이라는 것, 그것이 믿는 자에게 결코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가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들을 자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바로 앞에 두고도 이렇게 도망갔던 사람이기도 하고, 벗은 몸으로 도망갔던 사람이기도 하고, 바울과 바나바의 전도 여행에 이제 동참했다가 힘들어가지고 돌아갔던 사람이기도 하고, 어, 택함받은 영혼의 축복이 무엇이냐면 그런 수치심과 그런 실수와 좌절을 통해서도 더 성장의 길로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영적인 수치심과 그리고 실패와 낙담의 사건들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인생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까? 여러분, 햇볕은요, 물질에 따라서 반응이, 햇볕에 반응하는 반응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얼음은 녹아지고 진흙은 굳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택함이라는 영역은 굉장히 그 신비의 영역인데, 누가 택함 받은 백성이냐? 아무리 수치심을 경험하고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졌어도 결국 그것을 자양분 삼아서 일어나고 더 좋은 방향으로 열매 맺는 방향으로 가는 사람이 바로 택함 받은 백성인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인생이 항상 잠시의 넘어짐 때문에 더 뒤로 물러가고 믿음에서 멀어지고 그 수치심과 상처에 얼룩져서 더 이상 하나님이 사용할 수 없는 지경에 가버리는 그러한 영혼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더욱 성숙해지고 더욱 깊어지는 그 은혜를 성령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제자들 다 예수님을 버리고 그렇게 갔지만 신앙이라는 것은 버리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쉽게 버릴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주님의 구원으로의 부르심, 성령의 인도하심, 이것이 그렇게 인간이 생각하는 것처럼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당신 안에서 진정한 생명의 씨앗이 자라나기 시작했다면 신앙이라는 것은 때로는 무거운 짐 같지만, 버리고 싶어서 버려보지만 사실은 진정한 생명이 있는 사람에게는 아, 이 신앙이 나를 인생에, 나를, 나의 인생에 무거운 짐이 되는구나, 그러고 내팽개쳐보지만 그러면 자유해질 줄 알았는데 거기 자유가 없어요. 버리고 싶다고 함부로 버릴 수 있는 것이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 잠시의 시련은 그들의 그 삶에 주님을 떠나는 것이 얼마나 허탄한 인생인지 몸으로 깨닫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결국은 그 잠시의 그 방황, 이런 것들이 이제 주님의 부활을 체험하고 나서 더 굳건해지게 되고, 주님을 떠나서는 삶도 없고 생명도 없고 길이 없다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고, 제자들은 비로소 사나 죽으나 내가 주님의 것이요, 내가 입으나 걸으나 살아가나 입든지 먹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이며 죽으나 사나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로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없는 존재로 그렇게 빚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소망하십시오. 여러분들의 그런 모든 실수와 연약함이 여러분들의 신앙을 더 굳게 하고 결국은 세상의 그 어디에 가서도 만족할 수 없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깨닫고 돌아오면 이제는 인생의 어떤 역경이 와도 주님을 이전에는 주님이 내 인생에 어떤 내가 요구하는 것들을 들어주셔야만 주님의 자격이 있는 분으로 생각했다면, 이 역경과 환난을 통과한 제자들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죽으나 사나 주님을 떠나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에 내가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지든지 않든지 우리는 이미 거룩한 운명으로 지어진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따라가야 사는 자들로, 주님의 발걸음을 따라가야 구원이 성취되어지고 살아가는 자들로, 살 수 있는 자들로 우리는 부름을 받은 것인 것입니다. 그 부르심을 거부할래야 거부할 수밖에 없고, 그 부르심을 거부해봤자 남는 것은 상처요, 인생의 쓴뿌리요, 결국은 영적 어두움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귀한 축복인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배신의 사건은, 배신을 당하는 사건은 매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사십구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니라. 어, 주님께서 당하신 이 배신의 고통은 제자에게 속아가지고 팔린 것, 얼마나 원통한 일입니까? 그리고 그렇게 애지중지 길러놨더니 한 놈도 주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놈이 없습니다. 얼마나 비통한 일입니까? 그러나 이 일이 구약으로부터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신 하나님의 그 구속의 사건이 성취되어지는 귀한 순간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라면 메시아의 고난에 동참하는 거룩한 사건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 고통당해도 저주하지 마십시오. 어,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고통이기 때문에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 사람을 보지 마시고 우리가 메시아의 고난에 겸허하게 동참할 때에 참고 인내하면 반드시 예수님께서 무덤문을 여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과 같이, 그리하여 어둠과 절망에 있는 사람들에게 소망의 빛이 비추기 시작한 것처럼 우리 또한 메시아의 고난에 동참하게 되면은 우리는 지금 알지 못하지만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그 부활의 영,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신 그 성령 하나님의 동일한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들이 우리의 썩어질 인생 속에 나타난다라는 것, 그 부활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